40번 박스부터 보면은 우리는 경향이 있다. 느끼는 경향이 있다. 안전함, 안정감, 편안함을 느끼는 경향이 있다. A에서 우리가 결정을 할 때, 어떻게 행동할지 결정을 할 때, 특히 직면해서, B라는 상황에 직면해서. 그래서 한마디로 우리가 어떻게 행동할지 결정을 할 때 특히 B라는 상황에서 A의 편안함을 느낀다. 그래서 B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할지 결정할 때 A의 안전함을 느낀다, 편안함을 느낀다. 이걸 찾아야 되고, 첫 번째 문장부터 보면은 결정하는 것을 돕기 위해서 무엇이 위험하고 무엇이 안전한지, 누가 신뢰할 만하고 누가 신뢰할 만하지 않은지 결정하기 위해서 우리는 찾는다. 사회적 증거를 찾는다. 자, 안전과 신뢰 판단 시 사회적 증거를 찾는다. 어, 모르겠네. 어떡하지? 사회적 증거 찾아. 사회적 증거가 아직 뭔지 모르겠지. 자, 진화의 관점으로 봤을 때 그룹을 따르는 것은 거의 항상 긍정적이다. 생존의 우리의 전망에 있어서. 그래서 나 혼자 단독 행동으로 하는 것보다 어, 그룹이네? 그러면 좋다. 진화적 관점에서 그룹을 따르는 게 생존에 유리하다. 그리고 만약에 모두가 그것을 하고 있으면 그것은 분별 있는 것임에 틀림없다. <clears throat> 할 분별 있는 행동임에 틀림없다. 라고 설명한다. 유명한 심리학자이자 베스트셀러 작가인 얘가 그래서 모두가 하는 행동은 분별 있는 행동이다. 까지 봤어. 자, 많이 나왔잖아. 한번 볼게. 자, 어디에 안전함을 느꼈어? 좋은 거 찾아야 되겠잖아. 그지? 여기가 지금 뭐야? 결정, 누가 잘 모르겠네? 물음표야. 그럼 뭐 찾아? 이거. 그럼 이게 좋은 거겠지. 그지? 이게 뭘까? 뒤에 계속 나오겠지. 진화의 관점으로 봤을 때, 그룹을 따르는 게 거의 항상 좋아. 안전함을 느끼는 거야. 뭐야? 그룹을 따르는 거. 우리의 생존의 전망. 아, 내가 앞으로 잘 살아갈 수 있을지 모르는 상황. 그리고 모두가 그것을 하네? 좋은 거야. 그러면 이거는 A번, A번 다 알겠어? 그럼 그룹을 따르는 거, 모두가 하는 거. 사회적 증거는 여기서 알 수 있겠지, 그지? 숫자나 숫자, 숫자. 많은 사람들. 규칙이 아니잖아, 이거. 지금 A번. 좋은 게 뭐야? 모두가 하는 거 좋다. 어? 그룹을 따르는 거 좋다. 이거잖아. 편안함 느낀다. 이거잖아. 그게 숫자지. 자, 그리고 또 B에 해당하는 것은 어떤 상황에서 모르는 상황이야. 모르는 상황. 어떤 게 위험하고 어떤 게 안전할까? 누가 신뢰할 만할까? 잘 몰라요. 나의 앞날은 어떻게 될까? 그래서 정답 불확실성. 정답은 1번. 여기서 다 찾았고 계속 볼게. 자, 우리가 빈번하게 볼 수 있는 반면에 이것을 오늘날 제품 리뷰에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A지 A. A에 해당하는 거지. 많은 사람들이 제품 리뷰 달면은 좋은 거잖아.
그런 반면에 훨씬 더 미미한 단서가 환경 내에서 신호를 준다. 신뢰성을 보여준다. 그래서 환경 내 미묘한 단서도 신뢰성을 보여준다 라는 거고, 이제 또 다른 예시가 나오지. 고려해봐라, 이것을. 여러분이 방문할 때, 동네 식당 방문할 때 붐비는가? 밖에 줄이 있나? 자리 찾기가 쉬운가? 자, 그래서 식당 예시지. 분주한지 줄 있는지 자리 있는지 이거 따져봐라. 그래서 지금 잘 모르는 상황이잖아. 자, 그리고 이것도 바깥에 줄이 있는 거, 모든 사람이 하는 거, 숫자 얘기하는 거잖아. 자, 그리고 나서 여기서부터지. 기다리는 건 좀 귀찮지만 줄은 강력한 단서다. 줄은 좋은 거다라는 거잖아. 이것도 플러스잖아. 편안함을 느낀다 이거잖아. 줄 뭐야? 숫자 얘기하는 거지. 어떤 강력한 단서냐면은 음식이 맛있어. 자리가 수요가 많아. 그래서 줄은 맛집의 증거다. 자, 대개 채택하는 것이 좋다. 뭐? 관행을. 여러분 주변의 사람들의 관행. 이거 숫자 얘기하는 거잖아. 그래서 정답은 1번이었다.